도내 단체장들이 국가 예산 6조 원 시대 확보를 위해 공조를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민선 5기 김완주 지사의 공약사업 이행 실적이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엔저 현상이 장기화되면서 도내 대일본 수출업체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유턴기업을 추가로 이끌기 위해 특별 입지 보조금 지원 등 공격적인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합니다. 전라북도가 농공단지 입주기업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고용보조금 지급과 전문 취업 설계사 배치 등 효율적인 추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라북도를 연고로 한 향토 프랜차이즈 업체들의 해외 시장 개척이 본격화됩니다. 전라북도가 수학여행 단골 코스로 떠오르면서 올해 목표로 세운 수학여행단 28만 명 유치 계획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도정 주간뉴스입니다. 김완주 도지사와 도내 14개 시장 군수들이 지난 14일 제8회 지방자치정책협의회를 갖고 국가예산 6조 원 시대 확보를 위해 공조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이날 협의회에서 단체장들은 부처별 예산안 편성에 맞춰 도내 사업안이 대거 반영될 수 있도록 총력을 쏟겠다고 결의하고 각 시군 부단체장으로 구성된 도시군 국가예산협력반을 가동하는 등 공조체계를 강화하자는 데 합의했습니다. 김완주 지사는 도와 시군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내년 살림살이가 달라지고 도민 삶의 질도 달라질 것이라며 지자체와 정치권이 한 목소리를 내 성과를 이루자고 독려했습니다. 민선 5기 김완주 지사의 공약사업 이행 실적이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1분기까지 민선 5기 김완주 지사의 공약사업 평균 추진율은 임기 내 목표 추진율 69%보다 10% 높은 79%를 보였습니다. 또 도비의 경우도 예산 투입 목표의 72.7%인 3,006억 원이 투자되는 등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으로 분석됐습니다. 엔화 가치는 낮아지고 원화 가치는 올라가는 이른바 엔저 현상이 장기화되면서 도내 대일본 수출업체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일본 수출기업은 30여 개로 도내 수출기업 대부분이 수출 통화 결제 수단으로 달러를 사용해 아직 큰 피해 발생은 없지만 엔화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일부 업체는 엔화 하락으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무역협회 전북본부는 엔화 하락이 장기화될 경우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에서 앞선 일본 제품이 국내 시장을 점유할 수 있다며 정부 차원의 수출 단가 인상 등의 대책 방안이 나와야 한다고 우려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추가 유턴 기업을 이끌기 위해 특별 입지 보조금 지원 등 공격적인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합니다. 전라북도는 유턴 기업 20곳을 선두로 중국의 주얼리 기업 200개 정도가 이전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 이전을 계획하고 있는 다른 기업들도 도내로 이끌기 위해 입주 부지의 매입 대금 중 20%를 지원하는 등의 특별 입지 보조금 지원과 유턴 기업을 위한 전용 산단 등 타 시도와 차별화된 유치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이와 같은 차별화된 전략을 통해 주얼리 기업을 시작으로 섬유와 기계 등 많은 기업들의 이전이 성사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전라북도가 농공단지 입주기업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고용보조금 지급과 전문 취업 설계사 배치 등 효율적인 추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인력난이 심각한 도내 농공단지 입주기업 근로자에게 고용보조금을 3년간 지원해 근로자들이 장기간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도록 하고 2년 이상 취업 경험이 없는 사람이 농공단지 입주기업에 취업할 경우에는 연간 100만 원의 고용촉진 장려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고용보조금 지원 사업과 입주기업에 필요한 인력 수급 지원, 제품 홍보와 마케팅 등을 전담하게 될 전문 취업 설계사를 인력난이 심한 5개 농공단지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를 연고로 한 향토 프랜차이즈 업체들의 해외 시장 개척이 본격화됩니다. 전국 시도 단위 차원에서는 처음으로 전라북도가 향토 프랜차이즈 해외 시장 개척 지원 사업을 추진함에 따라 도내 향토 프랜차이즈 3개 업체가 지난 16일부터 19일까지 열린 필리핀 마닐라 국제식품 박람회에 참가했습니다. 이들 업체가 참가한 국제식품박람회는 지난 2011년 박람회의 경우 국내 31개 업체를 비롯해 총 34개국 700여 개 업체가 참가한 대표적인 국제식품 박람회입니다. 한편 전라북도는 도내 참가 업체들에게 자사 브랜드 홍보와 해외 바이어 상담, 필리핀 현지 시장 조사 등도 함께 지원했습니다. 전라북도가 수학여행 단골 코스로 떠오르면서 올해 목표로 세운 수학여행단 28만 명 유치 계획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4월까지 7만 2천여 명의 수학여행단이 전라북도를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6만 7천 명과 비교해 7% 증가한 수치로 지역별로는 서울을 비롯한 경기도와 인천 등 수도권이 3만 8천 명으로 가장 많고 부산과 영남 지역에서도 7천여 명이 전라북도를 찾았습니다. 이는 도내에서 동계연수를 한 경기도 교장단 1000여 명을 대상으로 도내 관광자원을 홍보하는 등의 수학여행 세일즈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상으로 전북도정 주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